긴급속보. 평양순안공항에서 김평일 돌연 검거. 그에게 무슨 일이? 미 국방정보국 밝혀진 충격 상황. 북한군과 탈레반의 충격적인 관계 충격. 김정은의 종말이 가까이 왔다. 국가정보원이 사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연내 중국을 방문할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다. 북미 실무회담은 늦어도 다음 달 초에 열릴 것으로 예상했다. 국회 정보위원회 간사인 더불어민주당 김민기 의원과 자유한국당 이은재 의원은 이날 국정원에서 열린 국정감사에서 국정원이 이 같은 내용을 보고했다고 밝혔다. 국정원은 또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 김 위원장 선친, 의 이복 동생인 김평일 주체코 북한 대사는 교체돼 북한으로 귀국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고했다. 이. 더블유에스제이, 북한이 탈레반 다음일 수 있어, 제재 유지해야. 미국 월스트리트저널, 더블유에스제이, 이 북한을 탈레반에 비유하며 제재와 군사적 억지력 유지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지난 십오일 오후 온라인에 북한 핵의 유혹이라는 제목의 논설을 게재했다. 북한이 당일 동해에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한 이후 나온 것이다. 더블유에스제이는 북한이 미국을 새로운 협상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군사적 도발을 계속하고 있다, 며 북한은 수십 년 동안 예측 가능한 협상 전략을 추구해왔다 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북한은 우선 잘못된 행동을 하고 과장된 위협을 가하며 이후 수위를 낮추고 대화에 동의한다. 양보를 받아낸 뒤 본래 상태로 돌아간다 고 말했다. 빌 클린턴 정부와 조지 더블유 부시 정권에서 이러한 패턴을 반복했으며 버락 오바마 정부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관심 전략을 선보였다. 도널드 트럼프 정부에서는 급진적인 변화를 겪는 듯 했지만 실질적인 혜택은 얻지 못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오늘날 수십 개의 핵무기를 비축하고 있는 북한 정부는 주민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 코로나십구를 두려워해 지난해 러시아와 중국과의 국경을 폐쇄했다. 한국무역투자진흥공사에 따르면 남한과의 무역을 제외한 북한의 대외무역은 이천이십 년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 김정은은 올해 천구백구십 년대의 기근과 같은 고난의 행군을 경고했다. 고도했다.